예, 어, 이해영입니다. 일단 뭐 중차대한 시점에 아주 의미 있는 토론회가 예, 준비되고 또 여기에 참석하게 되어서 매우 기쁜 마음으로 어, 발제를 어, 맡았습니다. 제가 지난 한 십여 년, 십여 년간 이런 국회에서 주최하는 여러 토론회를 와봤는데 야당 의원이 주최하는 토론회에 정부 측에서 이렇게 열심히 와주신 건 매우 드문 사례 아닌가. 매우 고무적이기도 하고 조금 의아스럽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어, 미 대선 결과가 나오기 바로 며칠 전인가요? 어, 산통부에서 그 관할하는 이 통상교섭 민간 자문회의가 열렸습니다. 그때 정부 측에서 이래 그 별 내용 없는 항상 하는 보고서가 있어요. 뭐 아무 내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근데 그 내용에 매우 특이할 만한 게 모든 게 이렇게 힐러리에 초점이 맞춰가지고 티피피 될 거고 티사 될 거고 뭐 악타 할 거고. 그래서 제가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니 이러다가 트럼프가 되면 어떡하냐. 일체 트럼프는 단 한마디도 언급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렇게 줄을 이렇게 서시면 어떡하냐. 그러다 혹시 트럼프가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거냐 했더니 아, 걱정 말라. 우리 다 plan B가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정말 plan B가 있는 줄 알았어요. 네. 근데 모든 거의 정책 역량의 구십구 퍼센트를 힐러리에 투입을 하다 보니까 세상이 바뀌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부랴부랴 아마 매우 바쁘셨을 거라고 정부 부처들은 그렇게 미루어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어떻게 될까 하고 아마 트럼프에 관련된 모든 자료를 아마 저기 우리 국내에서도 그렇고 국외에 나가 있는 대사관 직원들을 통해서 온갖 자료들을 다 수집하느라고 특별히 바빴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사이에 대책도 좀 이제 이제는 세우셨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정부 측에서도 오늘 이런 토론에 매우 큰 관심을 보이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보자면 뭐 이미 상당 부분 이미 그 가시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상당 부분 그 미지수가 아니라 기지수죠. 제가 발제문 구 페이지를 보시면은 이미 작년 유월달 선거할 때, 어, 트럼프가 세븐 스텝이라고 하는 이 트레이드 프로그램 혹은 뭐 폴리시를 제시를 한 바 있고요.
트럼프가 선거운동 기간에 보면 세븐 스텝을 아주 좋아해요. 뭐 세븐 스텝, 뭐 이런 세븐 스텝 해요. 여러 개의 세븐 스텝으로 구성된 선거 공약을 어, 제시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트레이드 쪽입니다. 이건 이미 뭐 국내에서도 잘 소개되어 있고요. 뭐 새로운 내용은 없는데 잠깐 표 일을 보시면은 트럼프가 이야기한 seven step trade가 뭐냐. 그때 이제 일곱 가지가 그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일 번 티피피는 이제 탈퇴, 예, 탈퇴했죠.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다음 이 번은 아마 통상 협상 인력 재조정은 아마 하고 있을 겁니다. 그다음 세 번째, 모든 그 트레이드 파, 그 이거를 리뷰하겠다는 거 지금 선언했습니다. 이제 착수했죠. 그다음 나프타 처리 재협상하겠다 착수했습니다. 그다음 중국에 대한 세 가지 나머지 스텝들이 남아 있는데 이거는 어, 현재 준비 중인 걸로 알고 있고, 그렇게 보자면은 일곱 가지 스텝 중에 한 세 가지, 네 가지, 예, 네 가지 정도가 이미 시행 중이고 착수를 했는데 이것만 가지고도 온 세계가 특히 우리 같은 경우에는 매우 심각한 영향이 우려되는 이제 그런 내용인 거죠. 그렇게 보시면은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어, 코트라 자료입니다. 이거는 그 사이에 정부나 관련 기관에서 많은 자료들을 이미 제출했기 때문에 발제 준비할 때 상당히 큰, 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보시면 오바마하고 트럼프가 비교가 나와 있는데, 예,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히 아이티에이나 티사라든지 티피피, 티티아이피, 그 다음 밑에 쭉 보면 악사, 이런 다 세계적으로 굉장히 논란이 되는, 이거 하나하나 했으면 우리 또 골머리를 썩, 썩을 뻔 했는데 다행히 이렇게 <laughs> 표현하면 죄송합니다만 트럼프로 정권이 바뀌면서 별로 저 같은 사람은 별로 골머리를 썩, 썩을 이유가 좀 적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티피피가 날아간 바람에 전 뭐 좀 덜 바빠진 셈인데 그래도 다행이라 생각하고요. 어, 쭉 보시면은 근데 한 가지 매우 특이한 점은 어, 한 번도 트럼프가 모든 에프티에이 반대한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없어요. 특정한 어떤 에프티에이, 특히 오바마가 오바마 리거시라는 이름으로 추진했던 티피피라든지 티티아이피, 환 대서양, 이유 미 에프티에이 이런 메가 에프티에이 반대한다고 그랬지 모든 에프티에이 반대한다고 이야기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고 하는 점. 그렇게 본다면 단순히 트럼프의 통상정책을 보호무역주의라고 그저 이야기하는 것은 사실은 좀 어폐가 있다 하는 게 제 의견입니다. 왜냐하니까 자유무역 자체의 모든 그 반대하는 게 아니라 미국의 손해가 되는, 미국이 어, 주도하지 못하는 그런 에프티에이의 자유무역에 대해서 반대를 하겠다는 이야기죠. 정확히 표현하면.
동시에 뒤에도 나오지만은 트럼프는 트럼프 내각을 어, 골드만삭스 내각이라 부르지 않습니까? 월가의 주류, 주류, 주류들을 그대로 내각에 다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 말은 미국은 결코 금융 자유화를 중심으로 한 금융 개방이라든지 서비스 개방이라든지 이런 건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은 어, 전 차라리 좀 이, 어, 급진 미국주의라 부르는 게 조금 더 적절하지 않을까, 아, 이런 어떤 개념적인 고민을 어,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준비 중인 그리고 앞으로 어, 나타날 그런 각종의 무역 구제 조치, 그러니까 대통령 권한만으로 할 수 있는, 왜냐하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통상은 의회의 권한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통령이 위임된 요, 요 툴 가지고 이제 앞으로 어, 전 세계가 시끄러울 어, 예정입니다. 그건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간단히 십이 페이지 보시면은 그 미국의 비오피, Balance of Payments가 나와 있습니다. 쭉 그 표 오의 왼쪽을 쭉 보시면은 미국의 그 적자, 아, 쭉 나오는데 쭉 보시면 토탈 쪽에 보시면은 이천십삼, 십사 때 쭉 줄어들던 그 무역 적자가, 어, 다시 약간, 어, 증가하고 있지만은 이천육 년, 칠 년도에 비교해 보면은 많이 줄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상품 수지 쪽을 보시면은, 수지 쪽을 보시면은, 어, 여전히, 어, 늘어나고 있는 추세. 그렇지만 그 바로 오른쪽에 있는 서비스 수지를 보시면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트렌드를 보이고 있다. 이 말을, 이걸 알 수가 있는데, 요 서비스 수지 쪽을 좀 더 자세히 다루고 있는 것이 그 다음 나타나고 있는 미국의 서비스 무역이라는 표입니다. 간단히 요약을 하면은 미국은, 어, 상품 수지 쪽은 적자를 기록하고 있지만은 세계 최강의 서비스 무역 강국이죠. 세계 최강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제가 언급할 부분은 여행 수지 같은 경우에 뭐 이렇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어떻게 하더라도 특별히 사업 서비스, 그 다음 지재권 등 사용료 수지, 금융, 그러니까 비즈니스, 그 다음에 지적 지식재산권, 그 다음에 financial, 이 부분은 어마어마한 수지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 어, 나라가 미국입니다. 그러니까 지재권, 그 다음에 금융, 그 다음에 비즈니스. 미국 서비스 무역의 삼 대 핵심 전략적인 분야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향후에도 미국의 통상정책은 약한 것은 키우고 강한 것은 더 지키고 강한 것은 더, 어, 공세를 취할 거다. 즉 서비스 무역에 있어서의 강, 어, 공격, 공세는 뭐 계속될 겁니다. 특히 지식 지재권, 그 다음에 금융, 그 다음에 비즈니스 쪽은 앞으로도 우리가 한미 FTA 앞두고 협상을 하더라도 이건 마찬가지일 겁니다. 반면에 상품 수지 쪽은, 수지 쪽은 끊임없이 디펜스 입장을 유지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자세히, 어, 들여다볼 대목이 생기는데 그 전에 십육 페이지 보시면은 어, 미국에 들어가는 그 에프디아이 자금이 최근에 와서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십육 페이지 보시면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그래서 인수 설립 확장을 위한 대미 에프디아이가 어, 최근 들어 늘어나고 있는 추세구나. 다시 말해 자본이, 돈이 여전히 미국으로 몰리고 있는, 다시 말해서 이렇게 본다면 트럼프 시대의 어떤 거시경제적 조건은, 미국 경제의 거시적 조건은 나쁘지 않다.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더 공세가 더 격화될 거라고 하는 것이 저 예상인데, 음, 그래서 보시면은 십칠 페이지에 보시면은 어, 조금 이론적으로 제가 여기에 그 해석을 가해봤는데, 맨 아래 단, 그 다음 참고하시고 맨 아래 단만 잠깐 읽겠습니다. 결국 트럼피즘 그리고 그 구성 요소로 트럼프의 통상정책은 악화된 미 제조업의 축적 조건을 시장 경쟁이 아니라 경제 외적 강제를 통해 개선하고자 한 시도이다. 즉 국가 개입주의의 변형된 형태이다. 이런 의미의 보호주의는 미국 경제사에서 새로운 현상이 전혀 아니었다. 가까이는 부시의 일방주의에서도 볼 수 있었고 메가 FTA 등 다자주의적 접근을 취했던 오바마의 통상정책마저도 은밀한 보호주의를 내장하고 있었다. 트럼프의 그것이 차이가 나는 것은 기존의 일방주의나 다자주의 등 외피를 벗어던지고 그 폭과 정도에 있어 급진적 형태로 현상 변경을 강제하겠다는 제국의 욕망을 가감없이 드러냈다는 점이 될 것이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급진 보호주의라고 이름을 원래 제목을 달았는데 어, 제목이 편집 과정에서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급진 보호주의, 급진 미국주의 이렇게 부를 수 있지 않나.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십팔 페이지 보시면은 최근 이 년 사이 한국 경제 수출 부문이 뭔가 매우 이상, 이상 흐름을 보이고 있다 하는 거를 그 표 구를 보시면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수출이 총액에 있어서 줄어들고 있다 하는 이야기죠. 흔히, 어, 우리 무역 교역량 총액이 일조 달러 미만의 이 년 연속 랭킹되는 아주, 아주 특이할 만한 그렇게 본다면 수십 개 나라하고 에프티에이 하고 있는데 도대체 이게 웬일이냐. 에프티에이 하게 되면 나라가 그 전 우주적 규모의 지디피 성장을 기록할 거로 약속을 했는데 다 어디 갔냐는 거죠. 수출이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 거. 그래서 미국하고 조금 더 특정해서 보자면 십구 페이지에 한미 경상수지가 나옵니다. 거기 보시면은 이제 한국은행 자료를 보시면 이천십오 년까지 어, 경상수지가 미국과 무역에서 삼백삼십억 달러 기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백오십이억 달러 정도의 상품 수지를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데 반면에 서비스 수지는 예, 백사십억 달러 꾸준히 서비스 쪽은 수지가 악화되고 있는, 어, 추세입니다. 이십 페이지 잠깐 보시면 투자 쪽을 보시면은 한미 에프티에이 발효 후를 조금 보시면은 대미 직접 투자가 증가하고 마찬가지 대미 포트폴리오, 주식 투자, 증권 투자 역시 두 배 가까이 급증한 반면에 미국의 대한 직접 투자는 삼백이억 불에서 삼백사십삼억 불로 별 차이가 없다. 반면에 한국에 대한 포트폴리오 투자 역시 이천억 불 전후 수준에서 큰 변화를 보이고 있지 않다. 다시 말해서 한미 에프티에이를 놓고 볼 때 투자에 관한한 별로, 별로 우리 돈이 많이 나간 건 사실이지만 미국 돈이 우리, 우리 쪽으로 들어온 건 별로 관찰할 수가 없다 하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표를 제가 인용을 했고, 조금 주제와 벗어나 있지만 한이유 경상수지와 한이유 투자 대조표는 아하, 에프티에이 하게 됐는데 이렇게 엄청난 적자로 돌아서는 경우도 있구나 하는 사례를 보이기 위해서 제가 인용을 해두었습니다. 오늘입, 어제입니까? 아주 재미난 통계를 봤는데 우리, 어, 무역협회에서 우리나라 대미 무역 흑자가 부가가치 기준으로 환산해 보니까 오분의 일 수준이더라. 다시 말해서 한 칠십이억 불 흑자밖에 안 되더라. 지금 우리 장부상으로 본다면 수백억 불 흑자가 되는데 이거를 부가가치 기준으로 보니까 칠십이억 달러 흑자밖에 안 되더라. 다시 말해서 온 나라가 이제는 한때 흑자 부풀리게 하더니 이제는 온 나라가 나서서 무역 수지 흑자 세탁하는 데 나서고 있는 거죠. 어떻게 하면 흑자를 줄일까? 어떻게 하면 흑자를 작게 보이게 할까? 조금 몇 년 전에 그랬습니다. 이 봐라, 한미 에프티에이 하고 나니까 흑자 이렇게 늘어났지 않냐. 그런데 당신들 반대했던 사람들이 반성을 해야 된다 이야기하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온 나라가 나서 어떻게 흑자가 작게 보이게 하려고. 그래서 이거 보면서 야, 참 재밌다. 참 재밌다. 야, 통계만큼 정치적인 게 없구나. 다시 말해서 통계학자들이 국회의원보다 훨씬 더 정치, 정치적이구나 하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 보면은 부가가치 기준으로 우리나라가 대미무역 흑자가 칠십이억 불화밖에 안 된다면 여기에 우리 무기거래를 이천십오 년 우리가 한 팔십억 달러 미국으로부터 무기를 사왔거든요. 그럼 무기거래를 빼버리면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팔억 불 아닙니까? 그럼 이건 도대체 뭐냐 도대체? 하는 매우 당혹스러운 저로서는 조금 반성을 하려고 했어요. 저도. 야, 흑자 늘어났지 않냐 에프티에이 했는데 근데 이게 뭐냐? 마이너스네? 좀 당혹스럽습니다. 저도. 그래서 어, 조금 더 빨리 지나 이십이 페이지 보시면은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냐 할 때 두 가지 선택 옵션이 가능할 겁니다. 뭐, 어, 큰, 이 부분은 큰 다른 이견이 저도 뭐 없을 거라 보는데 아무튼 첫 번째 전면 재협상 옵션이 있고 두 번째 부분 재협상 옵션이 있습니다. 전면 재협상이라고 하는 전 그렇게 높은 가능성을 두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두 번째 부분 재협상은 언제든지 가능하다. 그러면 된 부분 재협상이 두 가지 기본 방향이 있지 않겠나, 미국 입장에서 볼 때. 첫째, 상품 수지 적자를 줄이는 방향이 있겠고, 둘째, 서비스 수지 흑자를 늘리는 방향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품 수지 적자를 줄이는 방향에 있어가지고 뭐 단적으로 자동차하고 반도체 등 아이티 분야가 어 문제가 될 수밖에 없고, 현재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삼조 원 정도의 대미 투자를 어 계획하고 있는 것을 계획을 발표하고 있는, 그래서 어 제가 다른 부분에 뒷부분에 나오지만은 만일 미국 정부가 이런 어떤 정치적인 압박 수단을 동원한다면 한미 에프티에이에 나와 있는 아이에스디에스를 가지고 트럼프 정부에 소송을 제기하면 어떨까? 왜 이런 말이 안 나올까? 저는 굉장히 의문입니다. 아이에스디에스는 이런 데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런데 왜 안 하냐? 좀 더 면밀한 검토를 해본 뒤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어, 그 의무, 의무 부과 행위는 아이에스디에스 위반입니다. 그 다음에 서비스 수지를 확대한 방향으로는 지재권, 아까 말씀드린 지재권, 금융, 비즈니스 서비스, 그러니까 법률, 회계, 세무, 컨설팅 등 전문직 사업 서비스 방향 시장 확대를 당연히 이야기할 거고, 그렇게 본다면은 뭐 이제 예, 법률 시장 개방, 완전 개방 앞두고 있지, 이미 삼월에 삼월 달입니까? 이제 곧.
근데 작년에 이제 이슈가 되었던 구글의 지도 서비스 등 위치 기반 서비스를 포함해서 신종 서비스 시장 확대도 충분히 고려 가능하고, 동시에 이 과정에서 환율 조작국 지정 등 외곽 때리기나 북한 등 지정학적 리스크를 활용한 미국산 무기 도입 요구도 빠지지 않을 거라 본다. 그런데 그 다음 paragraph는 미국이 예를 들어서 한미 에프티에이 부분이나마 재협상을 요구하면서 각종 추가적인 압박이 들어올 때 우리 입장에서 볼 때도 충분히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 개정 수요가 존재한다. 최근에 민변이, 어, 외교부를 상대로 냈던 그 문서 공개, 정보 공개 소송에서 보면은 그 당시 협상 문서가 공개돼 있지 않습니까? 보면 저도 참 가관이던데, 다행스러운 건 당시 우리 협상팀도 아, 미국이 요구한 대로 이렇게 협정문 서문에 이런 조항을 넣으면 안 되겠구나 걸 알고 있었지만 협상 과정에서 다 밀려버렸어요. 다 밀려서 결국은 미국 요구대로 들어간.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체크해봐도 열 몇 개의 그런 사례가 있는데 지금 민변이 공개한 거가 한 개 사례입니다. 한 개 사례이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우리 쪽에서 이쪽에서도 좀 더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하지 않겠나. 그냥 앉아서 미국이 언제 재협상 요구를 할 건지만 쳐다보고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 쪽에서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카드를 준비해 놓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이십사 페이지 보시면은 예, 농업 이야기가 나옵니다. 좀 암담합니다. 지금 거기 보시면은 어, 예, 뭐 지난 이천칠 년부터 자료가 쭉 잡혀 있는데 이천십오 년까지 어, 대책이 없습니다. 통상의 지금까지 통상정책 관점에서 다 농업 쪽은 답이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그저, 그저 내주는 것 말고는 그 오른쪽에 뭐 쇠고기 관련 자료도 있지만 이 또한 사실은 답이 없는 거죠. 그래서 맨 한 가지 간단한 비교를 이십사 페이지 하단에 보시면 한마디로 한국의 대미 수출 총액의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현대기아차의 자동차 및 부품 대미 수출 총액 이백이십억 불보다 더 많은 이백사십억 달러의 무역수지 적자를 농축산 부문에서 기록하고 있다. 자동차와 부품이 사실은 어, 대미 수출의 거의 뭐, 예, 아이티하고 합친 거의 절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 그 자동차를 판매한 매출보다 더 많은 액수의 수지 적자를 농축수산업에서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 점, 이것만 보더라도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논란에 했던 미국산 쇠고기는 이제, 어, 수입 쇠고기 가운데 이제 일 위, 일 위를 탈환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가 이제 개방농정이라고 한 그, 그 미래 이런 표현인데, 저는 개방농정을 하지 말자 이런 좀 표현 좀 어폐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안기로는 트럼프의 외교통상 압박을 트럼프는 공정무역이라 부릅니다. 공정무역이라는 개념은 트럼프뿐만 아니라 미국 민주당의 진보 블록들 있죠. 좀 더 민주당에서 진보적인 쪽에서 오래전부터 미국 시민사회와 함께 이야기해왔던 것이 공정무역입니다. 아주 오래된 개념이죠. 페어 트레이드 개념이. 그걸 또한 이제 공화당 후보였던 트럼프도 공정무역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한다면 저는 개방농정에 대한 반대 이것보다는 공정무역이라는 개념을 우리 역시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바라본다면 정의무역, 이거는 주로 유럽 쪽 시민사회에서 많이 사용한 개념입니다. 저스트 트레이드라는 개념. 왜냐하면 페어 트레이드라는 개념이 너무 정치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 주로 시민사회 쪽에서는 저스트 트레이드라는 개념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래서 그 내용을 간략히 말씀만 드리면은 어, <clears throat> 이십오 페이지입니다. 이천십오 년 대두된 수출 동력의 소진 경향은 신자유주의와 결합된 수출 주도형 통상정책, 수출 주도형 성장정책, 나아가 수출과 고용, 생산의 관계 등 수출주의에 대한 또 한 번의 성찰의 계기가 되고 있다. 에프티에이를 입안하고 강의할 때 정부가 약속한 성장, 고용, 무역, 흑자 등 각종의 장밋빛 언약은 아무래도 헛된 것으로 판명되고 있다. 어떤 점에서 보자면 수출은 지난 반세기 넘게 우리에게 신앙이자 신화이자 또 이데올로기였다. 비판적 성찰을, 여기에 대한 비판적 성찰을 강조하는 것은 다시금 차가운 현실이 아니냐. 어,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프리 트레이드와 그 다음에 수출에 압도적으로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죠. 이 편향되어 있는 통상 거버넌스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좀, 어, 시스템 재고가 필요하지 않나 해서 변화려는, 변화려는 이런 이 국제 통상 환경에 맞추어서 좀 더 유연하고 지능형의, 지능형의 혹은 스마트한 그런 통상 거버넌스를 구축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래서 그 총 개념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게 페어 트레이드 한국형이죠. 물론 한국형 페어 트레이드 또는 어, 저스트 트레이드 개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 생, 생각을 해봅니다. 그 핵심적인 아이디어는 그, 그런 거죠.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뭐냐면은 왜 통상 협정을 통해서 우리 사회 특정 계층은 맨날 손해만 봐야 되냐.
어떻게 그것이 정의롭다고 할 수 있고 그것이 공정하다고 할 수 있을 건가? 그런 아이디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보자면 어, 뭐라 할까요? 뭐 조금 다른 이야기는 하지만 어떤 그 우리 헌법에 들어가 있는 공화주의적 이념에서 본다 하더라도 왜 맨날 항상 언제나 그 농민들이 그리고 언제나 중소기업들이 또 언제나 사회적 약자들이 통상협정의 피해자가 되어야 되고 왜 수출 대기업 혹은 재벌은 언제나 승자가 되어야 되냐. 여러분 모든 통상협정을 그 신문기사를 보시면 언제나 똑같습니다. 제조업 맑음, 농축수산업 흐림 공식입니다. 모든 신문기사 똑같아요. 항상 에프티에이 하게 되면 제조업 맑음, 농축수산업 흐림, 정해져 있는 이 공식을, 공식을 계속 가져갈 수 있을 건가, 지속 가능한가 하는 부분에 대한, 어, 문제 제기이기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기술적으로 혹은 실무적으로 워킹 레벨에서 이 미국의 어떤 급진 보호주의적 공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정책 툴을 가지고 우선 대비를 해야 되고, 어, 상당 부분은 가시권에 들어가 있는 거는 대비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차원에서는 그와 또 다른 차원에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런 페어하고 저스트한 트레이드 개념에서 보자면 지금까지 통상 거버넌스에 대한 성찰이 필요한 시점이 아니냐, 이게 두 번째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에서 수출이, 수출 기조가 흔들린다고 하는 건 우리 경제에 상당한 적신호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걸 수출에 픽스돼 시켜가지고 어, 이 성장 정책 혹은 뭐 고용 정책 모든 걸 짜왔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이 년째 이 정책, 지정책 현상을 보인다고 하는 상당히 심각한, 심각한 이 시점에 그렇다면 지금까지 산업정책, 성장정책을 혹은 더 나아가서 포괄적 의미에서 경제정책을 계속 이렇게 갈 거냐 하는 그 부분이 세 번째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마지막이자 세 번째가, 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제에 점검할 거는, 어, 점검을 하고, 어, 넘어가자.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은 좋은, 좋은 기회 요인일 수도 있다 하는 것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입니다. 예, 장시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